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이혼 변호사로서 수많은 이혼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이혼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이혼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배우자의 부정행위에 대한 이혼 소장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재판상 이혼이란 일정한 사유가 있을 때 당사자 일방의 청구로 가정법원의 판결에 의해 혼인관계를 해소하는 것을 말합니다. 협의 이혼과 달리 재판상 이혼은 민법 제팔백사십 조에서 규정한 법정 이혼 사유가 있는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우리 민법은 재판상 이혼에 관하여 기본적으로 유책주의를 취하고 있어 상대방 배우자에게 책임이 있는 경우에 한하여 다른 일방이 이혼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판상 이혼은 형성의 소에 해당하므로 법원의 판결이 확정되어야만 비로소 이혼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재판상 이혼 소장은 일반적인 민사소송 소장의 형식을 따르되 이혼이라는 특수성을 반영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당사자의 표시입니다. 소장의 첫 부분에는 원고와 피고의 인적사항을 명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이혼 소송의 경우 당사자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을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특히 혼인관계 증명서상의 정보와 일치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청구 취지를 기재해야 합니다. 이혼 소송의 청구 취지는 원고와 피고의 이혼을 선고한다라는 형식으로 작성합니다. 이혼과 함께 위자료나 재산분할을 청구하는 경우에는 각각의 청구 취지를 별도로 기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청구 원인입니다. 청구 원인에는 민법 제팔백사십 조에 규정된 이혼 사유 중 어떤 사유에 해당하는지를 명확히 기재하고 그 사유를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시간 순서대로 상세히 기술합니다. 또한 입증 방법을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혼 사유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자료를 명시하며 증인, 문서 증거, 사진, 녹음, 진술서 등 다양한 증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부정행위, 즉 민법 제팔백사십 조 제일 호에 대한 이혼소장의 작성 방법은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작성 예를 게재할 예정입니다. 블로그를 토대로 해서 작성 예를 참조하여 이혼소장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이혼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배우자의 부정행위로 인한 이혼 소장을 작성하고자 한다면 앞서 살펴본 작성 방법을 참고하여 유효적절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혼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이혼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